안녕하세요. 오늘도 학원을 가요. 학원 가는데 오늘 지금 힌남노가 오고 있어가지고 지금 비가 조금 오고 있는데 아직 바람이 심하지 않아서 학원 한 시간 반 하거든요. 그래서 학원만 빨리 갔다가 집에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베개 만들어, 베개. 선생님, 방울손 서야 돼요.
방울손 서야 된다고요?
네.
다음 시간에 완성하겠죠.
오늘 요가 하러 가는 두 번째 수업 날이에요. 근데 제가 요가복을 또 주문을 했는데 오늘 새벽에 왔던 태풍 때문에 배송이 늦어지나 봐요. 그래서 원래 오늘 오후에 왔어야 되는데 배송이 아직 안 와가지고 바지는 저번에 입었던 거 입고 상의는 작년에 제가 필라테스 하면서 입었던 거 다행히 들어가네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 이렇게 입고 갑니다. <laughs> 은돌이는? <laughs> 귀여워. 은돌 엄마 학원 갔다 올게요. <laughs> 아니, 요가 학원 가려고 이제 밖에 나갔는데 택배가 딱 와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바로 바지만 일단 갈아입었습니다. 요번에 같은 걸로 밑에 두 개, 위에 두 개 이렇게 더 샀거든요. 아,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단 빨리 학원을 갈게요. 은돌이는 <laughs> 잘 기다리고 있겠대요.
그만 양발 붙이셔서 나비 자세를 한번 만들어주세요. 누우셔서 두 발바닥 붙여 바닥만 한번 붙여볼까요? 네, 좋아요. 어깨 힘 빼시고.
홈쇼핑에서 아이크림을 샀어요. 제가 다음 주 태교 여행 가거든요. 친정 엄마랑 친정 여동생이랑 이렇게 여자끼리 세 명이서 가요. 에이에이치씨 아이크림 원래 많이 쓰는데 제가 다 썼거든요. 다 써서 있어야 돼가지고 사는 김에 또 소분을 하면 딱 세 명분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행 가가지고 짠 선물하려고 지금 패키지 좀 싸놓으려고요. 제가 어제 홈쇼핑을 제대로 안 보고 그냥 아, 에이에이치씨다 사야지 이러고 <laughs> 산 거여가지고 이게 패키지가 동일한 건지 확인을 지금 하는 거거든요. 동일한 구성이고 본품이 이렇게 네 개 들어있는데도 대용량 사이즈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에이에이치씨는 얼굴 전체 주름 완화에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또 선물용으로 좋게 이렇게 패키지가 같이 와요. 하나씩.
엄마 거 동생 거. 에이에이치씨 언박싱 끝! 두 번째 언박싱. 이제 또 계절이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또 옷이 안 맞는 게 없으니까 사야 되잖아요. <laughs> 가을용으로 입을 원피스를 구매를 한 사이트에서 했고, 원피스 세 개랑 스커트 하나를 샀는데, 일단은 배가 진짜 좀 많이 나오고 가슴 사이즈도 너무 커지고 해가지고 몸이 많이 무거워요. 그래서 좀 멋내는 용은 이제 안 될 것 같고 편한 옷? 그래서 좀 박시한 긴팔, 이건 반팔이네. <laughs> 좀 박시한 원피스? 가오리 형태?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야. 근데 이렇게 아무렇게나 입어도 그냥 약간 꾸안꾸 되는 느낌 그런 원피스 있죠? 그런 걸로 샀어요. 기장은 발목까지 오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발목까지 와서 맥시한 기장이라서 또 제가 좋아하는 옷이죠. 맥시한 기장. 두 번째는 이건 좀 더 톡톡한 소재의 맨투맨 소재? 면 소재 아시겠죠? 맨투맨인데 이것도 원피스예요. 얘는 완전히 긴팔이고요. 얘도 엄청 박시. 음, 얘도 기장이 좀 길어요. 발목까지 오는 기장. 그리고 다 옷은 면 소재로 샀어요. 면. 그래서 가격이 그렇게 많이 높진 않아요. 임산부용으로 입는 옷이기도 한데 돈을 고가의 옷을 사는 게 조금 싫더라고요. 한철 입을 수도 있고 하는 거라서. 얘도 그냥 진짜 휘뚜루마뚜루죠. 얘도 엄청 박시하거든요. 근데 입으면 핏은 이렇게 차르르 떨어지겠죠? 그래서 이게 좀 <laughs> 예전에 임신 전에는 가슴 사이즈가 이, 이 정도가 아니었으니까 이렇게 낙낙한 걸 입어도 여리여리한 느낌이 있었거든요. 어깨도 그래도 좀 뾰족하고 했으니까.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돼. 핏이 자꾸 둥글둥글해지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스커트를 샀는데요. <clears throat> 전 소재가 이런지 몰랐거든요. 완전 그냥 그거 짜임 있는 니트 소재였어. 나는 이런 건지 몰랐는데 이런 짜임이 있는 건지 몰랐거든요. 고무는 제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여행 겸사겸사 해가지고 지금 샀는데 어, 일단 장소는 제주도예요. 제주도. 그래서 지금 호텔이랑 렌트랑 비행기는 다 예약이 완료된 상태이고 다음 주가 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마 다음 영상에서 제주 태교 여행 편이 나오겠죠? 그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오늘 저녁 메뉴는 김치 콩나물국이랑 햄 구워 먹을 거예요. 또 여행 준비해야 되잖아요. 손톱 하러 가요. <laughs> 곁은? 김문돌 <laughs> 앉아요. 위험해. <laughs> 여러분, 손톱을 하는데 너무 갑자기 어지러운 거예요. 막 혈압 떨어진, 당 떨어지는 그런 느낌? 손톱은 어쨌든 이렇게. 손톱 실험 네일 했고요. 그레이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레이가 좀 짙은 그레이여서 two coat 하면은 블랙 느낌 날 것 같아가지고 one coat만 한 상태인데 지금 요거 예쁘죠? 요즘 다 당, 당 떨어져서 샌드위치 사가지고 빨리 지금 하나 먹고 촬영하는 거예요. 먹으니까 좀 나은 것 같아요. 당이 왜 이렇게 떨어졌지? 이 샌드위치 이름이 뭐냐면 이거, 이건가요 샌드위치? 옛날에 저 일할 때 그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아이돌 샌드위치. 그거랑 이거랑 맛이 비슷해요. 브이로그 촬영 마지막 날, 오늘 거까지 촬영하고 이번 편을 마무리할 거거든요. 어제 했던 손톱 시럽색 귀엽죠? 아닌데 귀여운 게 아니고 이번엔 좀 시크하게 한 건가? 근데 요즘에 선물을 진짜 많이들 주시거든요. 종종 주시는데 어제 손톱하러 갔는데 손톱 언니가 또 선물을 주셨어요. 은돌이 닮은 캔들을 주셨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또 우리 귀여운 거 좋아하잖아요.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이건데 언니 거 사면서 한 개 더 샀대요. 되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짜잔! 은돌이가 있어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그래서 어제 이거 바로 끝 풀러가지고 디피를 해놨어야 되는데 이거 촬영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껴뒀답니다. 아까워요. 너무 예뻐. 어떻게 이런 걸 주실 수 있지? 진짜 너무 예쁘다, 그쵸? 어구 좋아, 어구 좋아. 은돌이야. <laughs> 먹는 거 아니에요. 은돌아, 은돌이랑 똑같이 생겼다. 꼬리가 기분 좋아요. 아, 예뻐.
안녕하세요.
여행 준비 끝.